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특별한 손님을 모셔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를 전공했고 지금 한국 회사에 다니고 있는 베트남 친구를 모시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은 이타연이에요. 지금 한국 회사 다니고 있어요.
한국어 배운 지는 얼마나 되세요?
2년 정도 됐어요.
한국어를 배우게 된 동기가 있나요?
어렸을 때부터 한국에 대해 많이 알게 됐어요. 중학교 때 한국 드라마랑 한국 노래 베트남 방송에서 많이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한국 드라마 천국의 계단이나 이민호이랑 금잔디 그 드라마는, 그리고 한국 노래를 우리 그 빅뱅이나 소녀시대 많이 좋아요.
음,
베트남 방송에서 들고 한국어 꼭 배우는 생각 없어요.
음,
근데 시간 지나가서 고등학교에 같은 반 친구는 유재석이나 이광수이나 미션 그런 소리 많이 들고 궁금하니까 친구 물어봤어요.
음,
친구가 너 러닝맨 봐봐요. 그래서 러닝맨 보고 너무 좋았어요. 오빠 알잖아요. 러닝맨에서 한국 음식도 있고 한국 문학, 한국 드라마, 한국 노래도 많잖아요.
음.
그래서 한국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었어요. 학원에서 강좌 신청했어요. 공부해보자. 한국어 맞는지 안 맞는지 그런 생각하면서 배웠어요.
그러면은 한국어 배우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시작할 때부터 나한테 거의 100% 맞아요. 한국 발음이랑 문법은 너무 어려운 거 없어요. 근데 한국어 능력 시험 연습할 때부터 어려운 거 많이 있어요. 제일을 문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국, 베트남 문법이랑 영어 문법은 같아요. 주어, 동사, 서술어. 반면에 한국 문법 주어, 서술어, 동사 항상 동사의 마지막에 있어요.
음.
단문이나 간단하게 말할 수 있는데 한국어 고급 하는 말 너무 어려워요. 내 생각은 제일 어려운 거 문법이에요.
그러면은 한국 회사와 베트남 회사의 차이점이 뭘까요?
사실 저는 베트남 회사에서 사무 같은 일 일해볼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빠 갑자기 물어봐서 어떻게 말할지 몰라요.
어, 죄송해요.
<laughs> 근데 한국 회사 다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 느낌은 얘기해 볼게요. 첫째는 빨라. 왜냐면 한국 사람이나 한국 사장은 일 시키면 빨리빨리 보고해줘야 돼요. 그리고 둘째는 이거 장점이에요. 약속 지켜요. 시간 맞추고. 셋째는 복장이나 외모이나 차림 많이 신경 쓰네요.
음.
깨끗하고 정장하게 입어야 돼요.
점잖하게 입었네요, 오늘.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면은 한국어 배우는데도 그 뭐 자격증 같은 게 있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2년 정도 배웠는데 2급만 받았어요. <laughs> 제일 큰 급은 6급이에요.
음,
작년도 다시 시험 봤는데 연습이랑 준비 잘 못해서 자격증 못 받았어요. 너무 슬펐어요.
음.
<laughs> 열심히 해야겠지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준비를 잘해서 아, 그러면 다음 질문은 한국어를 잘하면은 직장을 찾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지 궁금하네요.
한국어 잘하면 좋지요. 직장 잘 구할 수 있지요. 그래도 한국어만 잘하면 부족한 것 같아요. 한국 회사는 통역 뽑으면 통역만 말고 일도 잘해야 돼요. 왜냐하면 통역은 사장님 말을 전하는 사람이라서 사장님도 통역한테만 대화할 수 있지요. 그래서 모든 거, 모르는 거, 궁금한 거 다 통역한테 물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회사에 대해 저거 이거 조금 알면은 좋지요. 예를 들어서 회사법, 회사 서류, 인사 그런 거는 당연히 전문적으로 알 수 없는데 조금 조금 조금씩 알면은 사장님한테 많이 도와줄 수 있어요. 갑자기 오늘 사장님은 이거 저거 물어보면 빨리빨리 답할 수 있으면 사장님 기분이 더 좋잖아요. 내 생각에 중요한 거 열심히 배워야 돼요. 요즘은 왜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은 패션 회사에서 다니고 당연히 패션에 대해 한국어 다 알아요. 근데 나중에 혹시 딴 회사 일하고 싶으면 패션 회사 말고 건축 회사 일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때는 또 건축에 대해 한국어, 한국 단어 배워야지요. 내 생각 그래요. 영원히 같이 배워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한국어를 배우려면은 비용이 얼마 정도 드는지가 궁금하네요.
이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대학교에서 배우거나 학원에서 배우는지 달라요. 학원도 학비가 비싼 곳이 있고 싼 곳도 있어요. 나는 괜찮은 곳이 배웠어요. 원래 한국어 배우면 그 등급이 있어요. 조급, 중급, 고급 있어요. 내 학원에서 조급 학비가 24강에 120만 동이고 중급 학비가 18강에 126만 동이에요. 나는 고급 수업 안 배우고 바로 토픽 시험 연습했어요. 4개월 정도, 4개월 동안 500만 동 들었어요. 그러면은 총은 약 1,300만 동 정도 들었어요. 그거는 난 한국에 대해 책을 따로 사고.
오늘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여기 다현님한테 많은 것을 배운 것 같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해요.
괜찮아요. 오빠 채널 나와줘서 고마워요.
음.
좋아, 기분이 좋아요.
<laughs> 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주 만나요. <laughs>
그럼 다음에 뵐게요.
다음에 뵐게요.
네.
안녕.
안녕.